종합선수권대회 하이원의 통산 7번째 우승을 이끈 하이원호의 선장이죠. 배영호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감독님, 우승 정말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하이원 감독 부임 후에 첫 우승입니다.
네.
감독으로서 또 감회가 남다르실 것 같은데 우승 소감부터 여쭤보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.
네, 일단은 뭐 제가 그 하이원 와서 첫 우승이기 때문에 너무 감격스럽고, 그리고 우리 저 코칭 스태프 그리고 선수들한테 정말 열심히 뛰어서 고맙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
네. 오늘 경기가 참 치열했어요.
네.
선제골 내주고 역전도 했었고 슛아웃에서도 마지막에 뒤집는 경기가 나왔고 대명 킬러 웨일즈전에서 개막전 승리한 후에 하이원이 4연패를 당했었잖아요.
네. 네네.
오늘 좀 심기일전하고 준비하시지 않았을까도 싶었는데 오늘 대명과의 결승전 어떻게 준비하셨나요?
뭐 일단은 저희가 그동안 그 아시아리그를 치르면서 이제 여러 그 부상 선수들 좀 복귀를 하면서 그 승률이 굉장히 좋아졌어요. 그래서 특별하게 뭐 준비라기보다는 저희 했던 일단 지금 기세가 좋기 때문에 그 기세대로 우리 하던 대로 플레이하자고 한 게 오늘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네.
네.
감독님 말씀대로 요즘 하이원의 기세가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.
네.
한때 최하위에 있던 하이원이 아시아리그에서 지금 이렇게까지 올라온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놀라고 있거든요.
네. 네.
감독의 입장에서 봤을 때 하이원 도대체 뭐가 달라진 건가요, 요즘에? 왜 이렇게 하이원이 강해진 건가요?
일단은 선수 팀 분위기가 제가 보기엔 너무 좀 좋아진 것 같고, 그리고 뭐 국적은 여러 선수들이 있지만은 뭐 전부 다 하나가 돼서 열심히 해주고, 그리고 뭐 한 게임 한 게임 이기다 보니까 이제는 뭐 선수들이 더 지기 싫어하는 것 같고, 하여튼 뭐 경기는 뭐 제가 하는 부분은 얼마 없다고 생각을 해요.
네.
선수들이 너무나 열심히 해주고 알아서 잘해주니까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.
네. 네.
네.
종합선수권 우승으로 더 기세를 탈 것 같습니다. 아시아리그 정규리그 이제 7경기가 남아있는데요.
네.
플레이오프 진출 확정을 위해서 정말 중요해요.
네.
남은 7경기에서 감독으로서 가장 중점을 두고 좀 집중하고 있는 부분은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?
네. 저희가 일단 요즘엔 득점력이 좀 살아났는데 반면에 뭐 또 안 좋은 경기에서 실점을 좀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좀 수비 부분에 대해서 집중을 해서 실점을 덜 하고, 그리고 좀 우리가 좀 이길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뭐 그 페널티킬 수비 부분에서는 뭐 많이 좋아졌는데 일단 파워플레이 성공률이 아직까지 좀 부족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도 좀 더 집중력 있게 연습을 해서 보완을 할 생각입니다.
네.
네.
그렇군요.
이제 새해가 다가오거든요. 요즘 하이원 성적이 워낙 좋다 보니까 하이원 팬분들이 응원의 목소리가 더 커지고 있어요.
아, 감사드리죠.
하이원 팬 여러분께 새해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.
네, 뭐 우리 하이원 요즘 열심히 잘하고 있습니다. 하여튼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새해 아주 복 많이 받으시고 저희 하이원 팀 많이 사랑해 주시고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.
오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
네, 고맙습니다.
아시아리그에서 또 계속되는 승리 소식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네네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하이원의 배영호 감독 만나봤습니다.